뾰롱! 오늘 집에 가면서 이것저것 장도 조금 보고 하려고 합니다. 오늘 맛있는 비빔만두를 해먹으려고요. 남편 비빔만두 좋아요?
좋아요.
그래, 가봅시다. 꼬꼬! 짜잔, 집에 왔습니다. 아까 오는 길에 이것저것 장 보고 왔습니다. 쌍추가 다른 건 비싼데 이게 좀 싸더라고. 그래서 얘를 샀고, 대파 와, 요 정도에 반단에 4,000원. 이게 깻잎하고 오이가 저번보다 많이 내렸어. 1,500원이야. 그리고 여름이가 어제 그렇게 노래를 부르던 바나나를 사왔습니다. 바나나가 비싸네. 요렇게 good good, 채소 good good. 안녕. 좀 늦게나마 찍기 시작했네요. 오늘 저녁은 비빔만두랑 여름이는 뭘 먹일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. 좀 늦었는데 해봅시다. 아, 볶음밥 해줘야겠다. 뾰롱.
늦은 만큼 후다닥 준비를 해주겠습니다. 일주일 정도 명절 음식을 계속 먹다가 다른 메뉴로 먹는 첫날입니다. 급할 때 빨리 후다닥 해줄 수 있는 볶음밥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. 영상마다 한 번씩은 등장하는 것 같죠? 명절 때 엄마가 먹다 남은 만두를 싸주셨어요. 그래서 감사히 먹습니다. 부드럽게 한쪽 면만 바삭바삭하게 구워볼게요. 소금 간을 정말 조금 해서 마무리합니다. 오늘 산 깻잎과 이것저것 있는 야채를 다 때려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서 잘 비벼가지고 만두랑 같이 먹어줄게요.
오늘은 비빔만두 백종원 스타일로 구워봤어요. 한쪽 면만.
어.
남편이 너무 바삭한 거 싫어하거든요. 고사리 나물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쌍추를 오늘 사와서 아주 기쁘네요. 여름이 <laughs> 아, 밥 친구들이 많죠? 아, 맛있게 먹자. 냠냠.
여러분 비었어?
9월 17일 토요일입니다. 제가 외출을 하는 바람에 남편이 여름이를 거의 반나절 이상은 본 것 같아요. 고생 많았어, 남편.
여러분 여기 왜 옮겨? 여기 싸울 거야?
안녕하세요. 9월 18일 일요일입니다. 어제는 제가 회사 지인들을 만나서 밥도 먹고 커피도 먹고 한다고 집을 하루 종일 비웠어요. 찍지도 못했네요. 정신없이. 그래서 남편도 알아서 챙겨 먹고 남편은 여름이를 잘 봐줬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침부터 제가 여름이를 열심히 보고 있어요. 아침밥은 일단 빵을 먼저 먹이고 있고요.
밥을 줄 건데 밥을 먹을란가 모르겠네. 오늘은 집에서 푹 쉬면서 여름이랑 같이 놀고 냉장고 파먹기도 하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이랑 엄마를 좀 닮았나?
<laughs> 뾰롱. <laughs>
여름이 산책 나왔습니다. 이번에 새로 당근에 샀었던 신발 신고 나왔어요. 신발이 아주 딱 맞고 이쁘네요.
음. DJ 여름.
Drop the beat, drop the beat, yo yo.
뭐 틀어줄 거야?
<laughs>
요즘에 스맨파가 유행인데.
아, 스맨파.
배틀 음악으로 부탁해.
<laughs> 여름이가 자마해서 일단 빨리 돈가스 먹이려고요. 여름아 좀만 기다려. 오늘은 점심은 간단히 냉파를 할 건데 우유가 날짜가 지나서 크림 파스타를 호로록 해 먹으려고요. 3일 정도 지난 거는 우린 괜찮을 거예요. 고고! 면이 얼마 없지만 그래도 잘 삶아집니다. 마늘을 먼저 기름에 볶았어요. 그리고 집에 있는 햄이랑 양파, 대파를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. 우유는 날짜가 한 2, 3일 정도는 지났지만 그래도 냉장고에 계속 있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. 땡초도 좀 썰어 넣어주고요. 면을 넣어줍니다. 여름이 치즈도 한 장 넣었는데 영상엔 없네요. 후추 조금 넣고 마무리.
짜잔, 크림 파스타예요. 매콤하게 하고 싶어서 땡초 넣었는데 파스타에는 땡초 넣어도 별로 그닥.
있는데? 매운 거?
<laughs> 남편이 어제 저 없을 때 치킨 기프티콘 써서 치킨 먹고 남은 걸 반찬으로 해가지고.
살짝?
마니모 잘 갔다 왔어?
음, 갔다 왔어.
이모님 댁에 남편이 갔다 왔어요.
뭐 많다?
이건 뭐야?
블루베리.
뭘 이렇게 주셨어? 아, 과일도 주셨네?
몰라. 여기 조기랑 서대랑 막 있다던데?
아,
언제, 일단 이거는 오징어 채고, 고춧가루고.
뭐지? 어? 우리 남편 좋아하는 오징어채?
이거는 이모부 생신이어서 떡이랑 파김치네?
쫀디기 뭐야? 아, 이모 생신이셨대?
이것도 이건 선아준 거야.
아, 떡 주셨던 걸 또 우리한테 또 나눔하셨구나.
응.
예, 감사합니다. 아, 냉장고가 <laughs> 빌 일이 없어.
일이 없어.
오늘 냉동실에 있던 어묵으로 밑반찬을 좀 만들고 피자도 좀 데펴서 먹고 김밥도 좀 싸먹고 이렇게 대충대충 한번 냉파를 해보려고 합니다.
출발!
어묵을 물에 삶듯이 볶아줄 거예요. 집에 있는 양파랑 대파도 좀 넣어주고요. 간장 2스푼, 올리고당 1스푼 반 정도 넣어줬어요. 간마늘도 넣어줬고요. 깨 솔솔 뿌려서 마무리합니다. 시이모님이 주신 생선도 데워주고요. 냉장고 파먹기 하이라이트인 김밥을 한번 싸보려고요. 집에 참치도 많고 이것저것 있어서 활용해 볼 겸 김밥을 싸봅니다. 참기름이랑 맛소금을 조금 뿌린 밥을 김에 넓게 펼쳐줬어요. 집에서 정말 긴 잠 자고 있던 신김치를 꺼내가지고 밑에 깔아줬습니다. 깻잎 얹이고 고추 참치 얹이고요. 간단하게 이렇게만 해서 말아줬습니다. 밥을 눌러서 붙여주고요. 다음 장! 밥을 잘 깔아주고요. 똑같이 신김치를 또 넣어줬어요. 깻잎도 2장 깔아주고요. 애매하게 남은 고추참치랑 참치캔을 하나 더 해서 스리라차 소스를 뿌려가지고 마무리합니다. 스리라차 소스를 좀 조금만 뿌렸어야 되는데 삐져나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 그래도 맛있었습니다. 저번에는 10줄씩 싼다고 김밥 싸는 게 간단한 게 아니라 더 피곤한 일인 것 같았는데 이번에는 2줄만 싸니까 오히려 간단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냉장고 파먹기 할 때 자주 활용할 메뉴인 것 같습니다.
대충 차린 저녁상입니다. 김밥 정말 초간단으로 싸봤어요. 아, <laughs> 이모님이 준 생선 정말 잘 먹네.
아빠가.
아빠가 준 생선 맛있어요?
여름에 먹어.
여름이 엄마 밥이랑 퍼서 줄게. 맛있게 먹자.
아빠 뭐야?
여름에 숟가락이랑 포크.
피자도 치즈 좀 더 얹어서 데폈습니다. 이모님이 주신 오징어에 내가 볶음, 오뎅 볶음. 자기 맛있게 먹어.
맛있게 먹습니다.
악어도 잘 먹어. 아유, 잘 먹네. 갑시다. 모닝 모닝. 회사 왔습니다. 오늘은 9월 19일. 와, 벌써 9월 19일이에요? <gasps> 와, 벌써 9월 달도 3분의 2가 갔네요. 와, 진짜 빠르다. 이번 달은 유독 좀 빨리 가는 것 같지 않아요? 명절이 있어서 그런가? 태풍이 온다고 하더니 바람이 막 불고 비가 많이 내리진 않네요. 이번 주에 특별한 일은 없고 남편이 여름이 데려가서 영유아 검진 한번 할 것 같고요. 오늘 아침은 어제 남편이 이모님 댁에 갔다 왔는데 이모부께서 생일이라고 떡을 하셨대요. 그래서 떡을 좀 얻어온 거를 아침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번 주 화이팅한 하루 보내세요. 난 월요일이 좋아요. 뾰롱.
오늘 간단하게 스팸 계란전을 해먹겠습니다. 남편하고 저랑 둘 다 배가 안 고파가지고 밥을 안 먹을 수도 있겠어요. 군것질을 많이 하면 이런 단점이. 빠밤빠밤빰빰.
남편은 점심을 늦게 먹고 저는 이것저것 군것질을 많이 했더니 배가 전혀 안 고프더라고요. 이날 결국 저녁을 안 먹었어요. 그래도 여름이는 굶길 수 없으니까 집에 많이 있는 스팸을 계란을 붙여서 전을 만들어줬어요.
오늘은 여름이 맘마만 준비를 했습니다. 나중에 남편이랑 배고파지면 밥을 먹던가 해야겠네. 여름이 맘마 먹자. 아빠 맘마 <laughs> 여름이 데리고 오네. 맘마로 맘마마. 우와. 우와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